온 마을의 비웃음을 사며 잿더미를 뒤지던 만복이 아저씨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무겁지만 힘찬 걸음을 옮겼어. 아저씨의 등에는 낡은 망태기가 지워져 있었고 그 안에는 목숨보다 귀하게 얻어낸 검은 덩어리들이 소중히 담겨 있었단다. 그 무렵 한양은 아주 떠들썩했어. 명나라 사신에게 보낼 조공품 중 으뜸으로 치는 최고의 먹을 찾기 위해 팔도 강산의 이름난 먹 장인들이 모두 한자리에 소집되었거든. 임금님께서는 나라의 문장을 책임질 먹이 부실해서야 되겠느냐며 가장 깊고 은은한 빛을 내는 먹을 가져오는 자에게 큰 상을 내리겠다고 명을 내리신 상태였단다. 궁궐 앞 저작거리는 팔도에서 올라온 장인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어. 화려한 비단 옷을 입은 장인들은 저마다 수십 년의 비법을 자랑하며 자신들의 먹을 뽐냈단다. 그들 사이에서 만복이 아저씨의 차림새는 유난히 눈에 띄었어. 대자국이 가득한 베옷에 검은 가루가 밴 시커먼 손톱, 그리고 흙먼지 묻은 짚신까지 신고 있었으니 영락없는 거지꼴이었던 거야. 아니, 저런 숫쟁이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나타난 거야? 먹을 만들 줄이나 알겠나? 산에서 숯이나 굽던 놈이 요행을 바라고 온 게 분명하군. 주변에서 멸시와 조롱이 쏟아졌지만 만복이 아저씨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어. 아저씨는 이미 아들의 생명을 살려낸 그 검은 기적을 믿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아저씨의 시선은 오직 심사를 맡은 이 판관나리의 손끝만을 향하고 있었단다. 이 판관나리는 당대 최고의 문장가이자 안목이 높기로 아주 유명한 인물이었어. 그는 수십 명의 먹을 차례로 시험했단다. 벼루에 직접 먹을 갈고 종이 위에 붓을 휘둘렀지. 하지만 판관나리의 미간은 좀처럼 펴지지 않았어. 이것은 빛깔이 너무 가볍구나. 이것은 향이 너무 진해 글을 쓰는 이의 정신을 어지럽힌다. 참으로 한심하구나. 팔도에 이토록 인재가 없단 말이냐. 판관나리의 호통에 내로라 하던 장인들은 모두 고개를 숙였어. 그때였단다. 만복이 아저씨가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섰어. 아저씨는 망태기에서 누더기에 쌓인 검은 막대기 하나를 꺼냈단다. 다른 장인들의 먹처럼 화려한 문양도 없고 금박 장식도 없는 그저 투박하기 짝이 없는 먹이었어. 소인이 가져온 먹입니다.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판관나리는 아저씨의 몰골을 보고 혀를 찼어. 하지만 아저씨의 눈빛만큼은 흔들림이 없었단다. 판관나리는 마지못해 벼루에 물을 붓고 아저씨의 먹을 갈기 시작했어.
그런데 그 순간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진 거야. 먹이 벼루에 다 갈리기 시작하자마자 사방으로 은은한 소나무 향기가 퍼져나갔단다. 그것은 억지로 만든 향기가 아니었어. 수백 년의 세월을 견딘 소나무가 불길 속에서 응축해낸 태고의 숲을 품은 듯한 깊은 향이었지. 어허, 이 향기가 대체 어디서 나는 것이냐? 판관나리의 눈이 번쩍 뜨였어. 벼루 위에 고인 먹물은 여느 먹물과 완전히 달랐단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은은한 푸른빛이 감돌았고 마치 밤하늘의 깊은 심연을 퍼올린 듯 신비로운 광택을 내뿜고 있었어. 판관나리는 떨리는 손으로 붓을 들었단다. 그러고는 종이 위에 글자 하나를 정성껏 써 내려갔어. 붓이 지나간 자리는 실로 기막혔단다. 먹물이 종이의 결을 따라 깊숙이 스며들면서도 결코 번지는 법이 없었어. 글자가 마치 종이 위에서 살아서 꿈틀거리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지. 시간이 지나 먹이 마르자 그 푸른 기운은 더욱 선명해졌단다. 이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찾던 천년의 송연묵이다. 판관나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만복이 아저씨의 손을 덥석 잡았어. 거친 아저씨의 손에 밴 검은 때가 판관나리의 하얀 소매를 더럽혔지만 판관나리는 아랑곳하지 않았단다. 자네 이 먹을 대체 어떻게 만든 것인가? 소나무 그을음이 이토록 정순할 수 있단 말인가? 아저씨는 담담하게 대답했어. 불에 타 죽은 소나무의 심장을 파냈습니다. 남들이 버린 재 속에서 그 나무들이 마지막으로 남긴 진액을 모으고 또 모았습니다. 3,000번을 두드리고 300일을 기다려 만든 먹입니다. 순간 주변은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단다. 아저씨를 비웃던 장인들은 자신들의 화려한 먹이 얼마나 부끄러운 수준이었는지 깨닫고 고개를 깊이 숙였어. 판관나리는 아저씨의 먹을 높이 치켜들었단다. 군자의 기개는 시련 속에서 단단해지고 명필의 글은 이 먹을 만나 비로소 완성되겠구나. 이 먹을 임금님께 올릴 국보로 정하겠다. 그 소식은 곧장 대궐로 전해졌어. 만복이 아저씨의 먹은 임금님의 극찬을 받았고 아저씨는 단숨에 조선 최고의 먹장인으로 인정받게 되었단다. 어명이 내려져 아저씨에게는 관직과 함께 전국의 소나무 그을음을 관리할 권한이 주어졌어. 아저씨가 고향으로 내려오는 날 마을 입구에는 사또와 마을 사람들이 줄을 지어 서 있었단다. 그 중에는 사색이 된 최부자도 섞여 있었어. 최부자는 아저씨의 발치에 엎드려 목숨만 살려달라며 머리를 조아렸단다. 아저씨가 산 땅을 가로채려 했던 자신의 죄가 드러날까 봐 겁이 났던 거지. 하지만 아저씨는 최부자를 내려다보며 조용히 웃었어.
아저씨의 눈에는 이미 증오나 원망 같은 것은 남아있지 않았단다. 최부자 어르신, 고개를 드십시오. 어르신이 저를 비웃어 주신 덕분에 제가 이 먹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진심 어린 용서였어. 아저씨는 이제 알고 있었단다. 자신을 태웠던 시련의 불길이 결국 자신을 가장 빛나는 존재로 만들어 주었다는 사실을 말이야. 이제 아저씨의 앞날에는 탄탄대로만 남은 것처럼 보이지? 가난한 숫쟁이에서 나라의 보물을 만드는 장인이 된 만복이 아저씨. 하지만 아저씨의 성공 뒤에는 아직 우리가 보지 못한 더 깊은 울림이 남아있단다. 아저씨가 그토록 지키고자 했던 것은 단순한 부와 명예였을까? 아니면 그보다 더 소중한 가치였을까? 마지막 이야기에서 진정한 성공의 마침표가 찍힌단다. 아저씨가 타버린 산에 다시 심으려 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그 감동적인 결말을 끝까지 들어봐.